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제가 어제는 키로수 짧은 차 특집으로 해서 총 스물네 대를 안내해 드려 봤고요. 오늘은 저희 그 믿음중고차에서 올렸다면 빠른 판매가 되고 있는 대형 세단이죠. SM7 특집으로 해가지고요, 백만 원대부터 총 열다섯 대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뉴 에스엠 세븐도 있고요. 백만 원대 지금 뭐 백오십만 원짜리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네, 백팔십짜리도 있고 백팔십 뉴아트 백팔십구만 원짜리도 있고요. 네, 이백구십짜리도 있고 지금 뭐 네, 그래서 총 백만 원대부터 총 열다섯 대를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빠르게 안내해 드려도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르노삼성 SM7 이 점 삼 에스이 모델이고요. 이천오 년 일월식입니다. 금액 먼저 말씀드리면 백오십만 원이에요. 백오십만 원에 대형 세단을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에스엠 세븐은 차 정말 그 잘 나왔어요. 네, 아주 승, 승차감이라든가 고속 안정성도 좋고 디자인도 상당히 좋아요. 자, 실내 들어가 보시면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합니다. 양호하고요. 키로수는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 전동접이 백미러라든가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도 육십 퍼센트 정도 이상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수 무사고고요. 누유는 몇 군데 있어요. 예, 누유를 감안하더라도 지금 금액이 워낙 좋습니다. 이거는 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차량입니다. 르노삼성 SM7 이 점 삼 엘이 모델이고요. 이천육 년 이월식입니다. 검정색이고요. 엘이 모델이면 옵션이 좀 좋은 차죠. 외관도, 어, 연식 대비해서 상당히 깨끗합니다. 실내 들어가 보시게 되면 가죽 시트 상태 양호하고요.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키로수는 십칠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됐습니다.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 지금 내비도 들어가 있어요. 내비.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열선 시트, 전동 접이 백미러라든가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사고 유무는 이 차량은 사고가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만 몇 군데, 미세 누유만 몇 군데 있어요. 미세 누유만. 사고가 없, 없습니다. 네, 상태 좋아요. 요거, 요것도 금액이 너무 좋죠. 처음 거보다 요게 좀 같은 금액이면 요게 좀 나으실 것 같아요. 요것도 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르노삼성 SM7 삼 점 오 알이 모델이고요. 이천오 년 팔월식인데 놀라지 마세요. 키로수가 칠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다는 거예요. 관리하기 좋은 은하늘색이고요. 실내 들어가 보시게 되면 고급 베이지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키로수는 칠만 육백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키로수가 짧으니까 시트가 관리 상태가 양호해요. 되게 괜찮습니다. 네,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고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이게 알이 모델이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메모리 시트, 스마트키, 엔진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또 알이이기 때문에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운전석 열선 당연히 들어가 있고 오토라이트라든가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옵션이 이거 신차가 한 삼천삼십, 사백 가는 고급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사고입니다. 문 하나 저거고 미세누유 하나 찍혀 있어요. 아무래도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상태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요거는 금액 너무 좋은데요. 요거 칠만 킬로미터 운행 무사고인데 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SM7 뉴아트 이 점 삼 에스이 플러스 모델입니다. 이게 SM7 뉴 아트는 또 말 그대로 정말 예술적으로 디자인이 상당히 예쁘죠. 네. 또 고급스러운 또 흰색이고요. 외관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 네, 아주 깨끗해요. 관리 상태 너무 좋고 광택까지 완료가 된 상태고요. 실내도 지금 가죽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바닥에는 또 고급 코일 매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 키로수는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됐습니다. 또 고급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열선 시트라든가 전동 조입 백미러 당연히 들어가 있죠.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옵니다. 후방 감지기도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문쪽하고 뒤쪽 단순이에요. 예, 누유는 두 군데 있는데 그래도 뉴아트인데 뉴아트 십육만 킬로인데 금액이 너무 좋습니다. 외관도 깨끗하고 백팔십구만 원, 백팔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SM7 뉴아트 이 점 삼 엘이 모델이고요. 이천팔 년 팔월식이고요. 키로수가 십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외관 너무 깨끗합니다. 흰색이고 흰색이 가장 또 예쁘고 가장 또 인기가 있습니다. 네, 인기 있는 흰색이고요. 자, 실내 들어가 보시게 되면 가죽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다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메모리 시트. 뒤쪽에도 시트 깨끗하고 바닥에는 고급 코일 매트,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예, 이런 식으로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전동 조입 백미러라든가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네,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 키로수가 짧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누유도 없어요. 네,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십삼만 킬로미터인데 금액이 이백구십만 원이에요. 이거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SM7 뉴아트 이 점 삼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 년 사월식입니다. 이천십 년 사월식이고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외관 상태 고급스러운 검정색이고요. 네, 광택까지 이 차도 광택까지 완료가 다 된 상태입니다. 실내 들어가 보시게 되면 가죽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 키로수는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됐습니다. 지금 내비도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라든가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메모리 시트, 전동 조입 백미러, 열선 시트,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도 나오고요. 타이어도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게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겁니다. 한 사람이. 이것도 그냥 뒤에 무사고, 무사고예요. 무사고. 외판 단순이고 미세누유 하나 찍혀 있어요. 한 사람이 지금까지 운행하던 차량이고 연식도 십 년식에다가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이 차는요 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차량입니다. SM7 뉴아트 이 점 삼 에스이 모델이고요. 이천구 년 칠월식입니다. 키로수가요 짧습니다. 칠만 오천구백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키로수도 짧고 외관도 관리 상태가 너무 잘 돼 있어요. 네, 외관이 아주 깨끗합니다. 네, 아주 깨끗해요. 자, 실내 들어가 보시면 가죽 시트 상태 상당히 좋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가 정확히 칠만 오천구백 킬로미터 운행됐습니다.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 전동 조입 백미러라든가 네, 들어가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고요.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무사고예요. 휀다 하나, 미세누유만 두 군데, 미세누유는 크게 의미가 없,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칠만 킬로 무사고, 금액도 상당히 좋죠. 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도 SM7 뉴아트 이 점 삼 에스이 플레저 모델이고요. 연식이 좋아요. 이거는 십일 년 칠월식입니다. 이천십일 년, 이천십일 년 칠월식이고요. 외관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외관도 광택까지 완료가 됐고요. 이 차는 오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실내 들어가 보시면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 정확하게 오만 사천칠백 킬로미터 운행됐습니다. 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요. 썬루프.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타이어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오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네, 무사고예요. 외판 단순이고 누유도 없습니다. 관리가 상당히 좋아요. 자, 요것도 오만 킬로미터인데 십일 년식 오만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인데 얼마에 드리냐면요, 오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뉴 SM7 이 점 오 에스이 모델입니다. 뉴아트 다음에 나온 차량이고요. 올뉴 SM7 이 점 오 에스이 모델이고요. 올뉴 에스엠 세븐은 또 디자인이 웬만한 외제차보다 더 멋있어요. 네, 뒤에도 상당히 멋있고, 네, 외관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실내 들어가 보시면 내비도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 당연히 들어가 있고, 키로수는 십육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뭐 전자 파킹, 스포츠 모드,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 있고요. 뭐 전동 시트라든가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가 전동 시트고 열선 시트가 운전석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가죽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 내비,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동 시트라든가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들어가 있어요. 오토라이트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사고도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 하나 찍혀 있어요. 네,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도 금액도 너무 좋죠. 오백만 원도 안 돼요. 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뉴 SM7 이 점 오 엘이 모델이고요.
십이 년 일월식입니다. 연식은 십이 년 일월식이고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그리고 외관 상태 보세요. 외관이 기가 막힙니다. 웬만한 외제차보다 어, 정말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지금 광택까지 완료가 돼가지고 상당히 깨끗합니다. 외관 깨끗하고요. 실내 들어보시게 되면 가죽 시트 상태 상당히 좋고요. 뭐 전동 시트라든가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 키로수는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또 스마트키 내비 이런 식으로 스마트키 내비 들어가 있고요. 조그 셔틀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스포츠 모드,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조입 백밀러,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도 잘 나와요. 후방 감지기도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도 지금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여유감 있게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어, 뒤쪽에 단순히 있어요. 큰 사고는 아니고 누유도 어, 없고 불량 하나 있는데 파워 고어 포스 요것도 확인해 가지고 또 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금액이 너무 좋죠. 사백구십만 원이에요. 아, 금액 너무 좋습니다. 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뉴 SM7 이 점 오 엘이 모델이고요. 십이 년 일월식이고요. 외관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키로수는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키로수도 너무 좋, 너무 좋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광택까지 완료가 됐고요. 이것도 지금 뭐 가죽 시트 상태 너무 좋, 깨끗하고요. 십이만 킬로미터예요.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이것도 전자 파킹이라든가 크루즈 컨트롤, 스포츠 모드, 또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이 다 들어가 있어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도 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 바닥에는 고급 코일 매트 장착이 되어 있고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 당연히 스마트키 내비로 당연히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오토라이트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어요. 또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무사고예요. 휀다 단순이고 미세 누유도 없어요. 누유도 전혀 없고 금액 너무 좋습니다. 십이만 킬로미터 운행된 고급 세단인데, 대형 세단인데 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올뉴 SM7 이 점 오 알이 파노라마 고급형 모델이고요. 고급스러운 검정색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최고급형이고 키로수가 팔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팔만 킬로미터대입니다. 광택까지 지금 완료가 된 상태고요. 실내에 들어가 보시면 스마트키 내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팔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이것도 전자 파킹에다가 뭐 스포츠 모드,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어요. 뒷좌석도 깨끗합니다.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스마트키 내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뒷좌석에도 열선이 들어가 있어요. 뒷좌석까지도 열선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이고 누유도 없어요. 십이 년 칠월식 팔만 킬로미터 운행 무사고 차량인데요. 요거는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은요, 뉴 SM7 노바 이 점 오 엘이 모델이고 십오 년식입니다. 이게 노바면 SM7 중에 최근에 나온 모델이죠. 십오 년식이에요. 그리고 외관 디자인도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네, 아주 깨끗합니다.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요. 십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실내 들어가 보시게 되면 이 차량도 가죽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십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십만 이천 킬로미터. 그리고 이것도 스포츠 모드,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측후방 경보가 들어가요. 측-, 측후방 경보. 그리고 내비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어요. 지금까지 한 사람이 타던 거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라든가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 조입 백밀러. 타이어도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지금까지 한 사람이 타던 거고요. 앞뒤 단순이 있어요. 큰 사고는 아니고 단순이고 누유도 없습니다. 한 사람이 지금까지 관리하면서 타던 차량이고 십오 년식 십만 킬로미터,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는 옵션이 좋은 차인데요. 요거는 팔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SM7 노바 이 점 오 엘이 모델이고요. 십오 년 팔월식입니다. 아, 이 차도 외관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요거는요, 팔만 킬로미터대예요. 팔만 구천 킬로미터. 외관 상태 거의 뭐 신차 느낌이고요. 실내 들어가 보시면 가죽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팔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스마트키, 내비, 예, 다 들어가 있고요. 조그 셔틀, 전자 파킹, 스포츠 모드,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측후방 경보 들어가 있어요. 측후방 경보, 내비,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라든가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네, 후방 감지기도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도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around view까지 돼 있어요. Around view. 이것도 그냥 앞뒤 단순 있어요. 누유는 없고, 어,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것도요, 십오 년 팔월 팔만 킬로 무사고 차량인데요. 아, 무사고는 아니고 단순, 단순이죠. 단순. 키로수도 짧고 상태 너무 좋습니다. 요거는 팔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열다섯 번째 마지막 SM7 중에 마지막으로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뉴 SM7 노바 이 점 오 엘이 모델이고요. 십오 년 유월식이고 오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오만 킬로미터대입니다. 오만 킬로미터대. 네, 오만 킬로미터대 차량이고요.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외관 상태가 거의 신차 느낌이죠. 신차 느낌. 자, 실내도 가죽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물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위에 다 들어가 있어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 오만 칠천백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네, 스마트키, 뭐 내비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조그 셔틀, 전자 파킹, 스포츠 모드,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측후방 경보도 이것도 들어가 있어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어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도, 후방 감지기도 잘 나오고요. 타이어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한 사람이 타던 겁니다. 한 사람이 타던 거고, 이것도 뒤쪽에 단순히 있어요. 누유는 없는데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한 사람이 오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금액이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신차 느낌이고요. 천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요 총 열다섯 대를 백오십만 원부터 열다섯 대를 안내 드려봤고요. 전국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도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이면 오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오시게 되면 사만 대가 넘는 차량을 실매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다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한 시간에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저희 그 사이트가 있습니다. 믿음중고차 점 씨오엠 사이트 들어가시면요, 많은 차량을 실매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저희가 그 폐차 대행도 하고 있기 때문에 싼 가격에 폐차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전화 주시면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오늘도 쌀, 아주 쌀쌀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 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